아들 집 앞에서
아들, 며느리.
엄마, 웬일로 오셨어요?
어머니, 집에 올라가요.
아니야, 돼지 먹이 주고 와서 냄새 나는 것 같아서 며느리 집에 폐 끼칠 수 없어. 여기 사과 직접 땄어.
이런 건 마트에서 사면 되는데 무슨 일 있어요?
너희 아버지가 쓰러지셔서 병원에 계셔.
네?
그런데 병원비가 부족해서.
큰형이랑 둘째 형은요?
큰애는 이사 때문에 돈 없대. 둘째는 알잖니. 연락도 안 되고 내일까지 입원비 안 내면 퇴원시킨대. 그래서 막내 너라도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싶어서 왔어.
그 순간 며느리가 가버립니다.
보세요. 와이프가 화나서 가잖아요. 죄송한데 이것밖에 없어요. 우리 집 돈은 다 와이프가 관리해요. 집에 들어가서 다시 얘기해 볼게요.
아니야, 엄마가 무리한 부탁했어. 다른 방법 찾아볼게. 새벽부터 너희 생각하면서 땄는데 이 사과 가져가.
가면서 기차에서 드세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시어머니는 떠나고
여보, 상의 좀 할 게 있는데.
어머니는?
그냥 가시라고 했어.
뭐? 그냥 보냈다고?
나 용돈밖에 없어서 그거 다 드렸어.
병원비인데 그걸로 되겠어? 어머니가 몇 시간을 달려오셨는데 물 한 잔도 안 드리고 쫓아내다시피 하면 어떡해?
문 앞에 놓인 사과 봉지를 발견합니다. 과일을 챙겨주시고 가신 것입니다.
내가 못 살아. 당장 어머니 모셔올 테니까 꼼짝 말고 있어.
찾으러 가는데
어머니, 잠깐만요. 왜 그렇게 빨리 가세요? 집에 올라가서 천천히 얘기해요.
이제 기차 시간 다 돼서 가봐야 해.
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 어서 올라가요. 어머니, 여기 앉으세요.
아니야, 몸이 더러워서.
그런 게 어디 있어요? 앉으세요.
너희한테 이런 폐 끼치게 돼서 정말 미안하다.
여기요. 일단 이거 쓰시고 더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하세요.
고맙다, 정말.
어머니, 잠깐 앉아 계세요. 여보는 당장 방으로 들어와. 당신이 한 짓 좀 봐. 저 모습 보고도 아무렇지 않아?
우리 집 돈은 당신이 관리하잖아. 나보고 어쩌라고. 형들도 안 챙기는데.
형들이 못나면 당신도 못난 거야. 돈은 다시 벌면 돼. 편찮으신데 당연히 챙겨야지.
당신 고마워. 내가 결혼 정말 잘했어.
고맙긴. 나가서 어머니한테 사과드려.
아들 부부가 나오고
이 돈 빌려주는 걸로 하면 안 될까? 꼭 갚을게.
그때.
엄마 죄송해요. 갚다뇨. 그냥 드려야죠. 저 키워주셨잖아요. 부모님 잘 모셔야 하는데 제가 잘못했어요.
어머니 그만 우세요. 자기야 일어나. 우리 병원 가서 아버님 뵈야지.